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의 대표 방정호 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칠백오십육 강은요, 인적용역계약인데 이게 진짜냐 가짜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사 근로계약같이 체결해놓고 실제는 이제 독립사업계약을 해서 사대보험 좀, 좀 집계냈고 세금에 대해 영향을 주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진짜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인데 이제 이것이 진실성이 좀 부족해가지고 근로소득계약으로 분류돼서 이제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이제 노-, 노동부의 근로감독회 조건 검토해서 가끔가다 쟁점이 나와가지고 신문에도 보도가 돼서 제가 그걸 한번 강의 교재로 삼았고, 우리 안세진행자는 시월 이십일자 표지에다가 그 내용을 한번 이렇게 비교해서 썼습니다. 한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짜 삼 점 삼 퍼센트의 자해 사업소득 계약과 가짜 삼 점 삼 퍼센트 계약, 뭐 이걸 이제 따져보는 건데, 에, 기본적으로 진짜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은 민법이나 상법의 위수탁 계약을 적용받는 것이죠. 반면에 이제 그거에 대응되는 개념으로서 비슷한 급여 조건이고 비슷한 업무 환경 속에서 일하는 것이 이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계약이죠. 근로계약은 근로소득을 지급받고 거기에 사대보험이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고용산재 사대보험 적용이 되고, 또 나중에 일 년 단위로 퇴직소득도 지급받는 것이 근로소득인데, 근로소득과 대체되어 있는 자유직업소득이라는 것은 사대보험이 없고 퇴직금도 없이 그냥 그대로 전액 풀 페이 방식으로 지급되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근로소득 계약은 이제 가짜 삼 점 삼 퍼센트 인적용역 계약을 이제 할 때 근로소득 계약도 있는데, 그때 사대보험의 그 직장가입자가 되는 것이고, 삼 점 삼 퍼센트 진짜의 사업소득 계약은 이제 지역가입자로서 그 삼 점 삼 퍼센트의 소득이 있는 그 금액에 대해서 비용률을 적용받고 나머지 소득에 대해서 사대보험을 지역가입으로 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보통 귀속 금액이 그 기여 창출 매출액의 한 반 정도를 소득으로 취하는 경우는 근로소득 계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매출 수수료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막 이렇게 받게 되는 그런 풀 페이 방식은 이게 사업소득에 가깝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그럴 때 이제 형적 차원에서 또 보면 지시감독은 근로소득 계약은 회사의 지시감독대로 근로를 하고 시간 통제돼서 통용되는 출퇴근 시간이 있고 장소도 회사가 지정한 장소에 근무하는 것이고 업무 방법도 회사의 지침과 매뉴얼대로 운영을 하는 것인데, 반면에 삼 점 사 사업계약은 이제 그 지시감독이 구체적으로 없고 그 업무 자체가 법률과 어떤 행위에 따른 적합성에 따라 하면 되는 것이고, 고객, 의뢰인한테 만족을 최대한 하면은 버텨질 수 있는 것이다. 시간도 특별히 근무 시간, 출퇴근 시간이 없으면서 장소도 그냥 원격 재택에 자기 스스로의 장소 아니면 자기 집에서 근무를 하면서 필드에 나가는 방식이 되는 것이고, 업무 방법도 사업소득에서는 각자의 의지 욕구대로 업무 상황이 설정되기 때문에 많이 하겠다는 분, 적게 하겠다는 분 자세 간의 그 차이가 막 그 그냥 적당한 차이. 근로소득 계약에서는 이제 실제 업무량도 뭐 그 사람 간에 뭐 일, 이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없고 보수도 한 삼십 퍼센트 내외 차이가 있는데, 이런 사업소득 계약에서는 뭐 업무량이 뭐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보수도 열 배, 다섯 배, 세 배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것이 사업소득 계약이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업무 시설도 근로소득 계약은 회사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그냥 그대로 받아 사용하는 것이지만, 사업소득 계약에서는 자기가 균등 배분해서 비용을 부담한다든가 구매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고객 관련, 고객 권한은 회사의 고객이기 때문에 회사 통제, 관리, 소유권을 행사하지만, 사업소득 계약에서는 각자가 개인을 실질적 통제를 하기 때문에 소속을 다른 데서 이전할 때는 그 고객의 관리권을 반출할 수가 있는 것이 사업소득 계약이다, 그런 얘기죠. 업무 책임은 그 근로소득 계약은 회사가 대외적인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고 그 안에서 이제 직원한테 약간의 구상권을 행사한다든가 이런 개념인데, 사업소득 계약에서는 문제가 생겼을 때의 모든 책임을 그 수행자 자신이 책임을 지고 민형사 책임도 부담하는 그런 관계에 있다. 그래서 완전하게 도급이 된 민형사의 도급 위수탁 계약이고, 근로소득 계약은 회사의 관할하에 특정 업무를 중심으로 한 근로의 통제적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방정영사였습니다.